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7월 23일 최근 서이초등학교 담임교사의 극단적 선택과 관련해서 학부모들의 과도한 민원이 1차적인 핵심 원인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김민석 정책위 의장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깊은 애도 말씀 전하면서 교사들의 교권과 생존권 요구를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김민석 정책위 의장은 최근 아동 관련법상 아동학대를 악용해 학교와 교사를 압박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다는 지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경우 교사에 대한 신고 즉시 교사가 직위 해제되거나 소송을 준비해야 하는 부담을 크게 안게 되는 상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김민석 정책위 의장은 지난 6월 강득구 민주당 의원이 법령과 학칙에 따른 학교나 교원의 학생 생활 지도는 아동학대로 보지 않는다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상임위에서의 심도 깊은 토론을 통해 이 법안이 통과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김민석 정책위 의장은 이번 사안은 교사, 학부모, 학생이 다 연관된 공교육 정상화 통합 관점에서 보는 게 맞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일각에선 모든 교권 침해의 원인이 학생인권조례 때문이라고 지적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단순 접근하는 건 어렵다고 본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독립 정치 전문 미디어입니다. 회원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한국정치TV에게 큰 힘이 됩니다.